샵앤샵 개념으로도 그게 허가가 날 수가 있어요?
이제 부동산 계약할 때 임대차 계약서를 쓰잖아요.
네.
샵앤샵이면 전대차 계약서를 써요.
네.
혹시나 실사 나왔을 때 반려날 수도 있어요. 약간 시골 지역들은 좀 해주는데 원래는 단독으로 하는 게 맞죠. 기억납니다.
<laughs>
전 차 샀다. 그때 임대 넘버 달았다가, 예, 맞아요.
맞아요. 네.
넘버 판매하시고.
네.
지금 주선은 어떤 일로?
주선을 지금 해볼까 해서.
아, 해볼까 해서.
네.
운송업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그때도 콜 받아봤잖아요.
네.
그 화주로 등록하는 게 이 주선 면허인데 좀 물량이 많고 이러면 좋은 사업이죠.
네. 네.
이거만큼 좋은 사업이 없어요. 이거의 꽃은 뭐예요? 물량 이제 가져오기인데 그게 이제 어려워서 그렇죠.
그렇죠. 네.
이거 운반비 이십에 잡으면 수수료 얼마, 이십 퍼센트 잡으면 사만 원일 거고, 이렇게 다 떠 있잖아요.
네. 네네.
요즘에는 어플들이 하도 잘 돼 있어서 요런 건이 많으면 확실히 좋죠. 근데 모든 사업이라는 게 그럼 주선 면허가 리스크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게 큰 리스크는 없어요. 주선은 지금 거래되는 게 최근 삼 년 이내 최고가예요.
다시 되팔
지금 그 번호판은 개별 넘버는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양도 기간이 있죠.
네네.
육 개월.
네네.
양, 양수 받으면 육 개월 안에 양도 안 돼요.
네.
요거는 양도 양수 기간이 없어요.
아, 없어요?
오늘 사서 내일 팔아도 되고.
아,
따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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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끈. 딱 하나 리스크는 뭐예요? 이거 허가 받으려면, 예, 사무실인데 사무실도 굳이 사무실이 필요 없는 분들이 오히려 제가 이거 해보니까 더 많더라고요.
사무실. 네.
그런 분은 집에서도 하고 다 하는데 허가 조건이 사무실이니까 허가 받기 가장 싼 거, 요즘에는 공유 오피스도 되고 그런 게 저렴하더라고요.
저희. 네.
뭐 백에 십오짜리도 있고.
네.
업무하는 데서 허가 받으면 되는 거 아니냐.
네네.
근데 조건이 근생이어야 돼요. 주거용은 근생이 아니에요.
네네.
집 이런 데는 허가를 못 받고. 네.
처음에 이게 허가 받을 때가 필요한 거잖아요.
당연하죠.
그러고 나서 제가 예전에 사장님께 얼핏 들었을 때는 한 번씩 뭐 이렇게 무슨 뭐 진짜 거기 사무실 쓰고 있는지.
주, 주기적 신고라고 있어요.
예, 예, 예.
주기적 신고라고, 예전에는 이 주기적 신고가 삼 년이었는데 지금 늘어났어요. 오 년.
오 년.
그럼 지금 허가 받을 때처럼 서류를 오 년 뒤에 다시 다 내 관할 구청에다 제출하고 다시 받는 거예요.
음. 샵앤샵 개념으로도 그게 허가가 날 수가 있어요?
이제 부동산 계약할 때 임대차 계약서를 쓰잖아요.
네.
샵앤샵이면 전대차 계약서를 써요.
네.
혹시나 실사 나왔을 때 반려날 수도 있어요.
전대는.
전대.
근데 해주는 지역이 있고 약간 시골 지역들은 좀 해주는데 원래는 단독으로 하는 게 맞아요. 건축물 대장 떼서 해당 층수 호수가 근생이라고 표기가 되고, 그럼 시흥시청에 허가증 담당자 이제 통화를 해서 사업자가 돼 있는데 전대 계약으로 요쪽에 허가가 나는지
네. 네. 할 수 있는지.
음, 음,
그걸, 예, 그리고 그, 그 이제 그거를 건축물 대장을 팩스로 보내, 보내주고
음.
음, 음.
요거 검토 좀 해달라. 아니면 내가 새로 이제 계약을 해야 된다.
다른 데로. 음.
음, 음.
요게 된다 그러면 요걸로 하면 좋겠다.
네.
컷. 이제 인터넷에 막 이제 알아보면 전화해보면 어 얼마에서 얼마 될 거예요. 뭐 알아보고 전화 줄게요. 이런 데는 직접 이제 하는 업체가 아니라 다들 브로커. 이 바닥 아시잖아요.
아니.
어, 운송업도 다 이제 직접 하진 않고 중개하는데 계약서 쓸 때 막 잔금을 다 요구하거든요.
네.
저한테 넘버 사보셔서 아시겠지만 계약금 받고 접수하고 확인시켜드리고 잔금 받잖아요.
접수, 네. 접수 조사하고.
근데 그 업체들은, 업체가 아니라 브로커들은 집으로 온다 그래요. 이런 사업자도 안 내놓고 사업장도 계약할 때 커피숍에서 만나서 잔금을 다 요구해요. 그게 엄청나게 위험. 저희는 직접 매입했다가 파는 거라 검토도 다 끝나고 안전한 것. 실제로 거기 인터넷 네이버에도 주선면허 검색해보면 뭐 수천 개의 업체가 있을 거예요. 지금도 하세요?
하고 있죠.
운송업을?
어, 하고 있어요.
몇 톤으로?
차만 바꿨어요. 사 톤 차로.
아, 아, 저걸로.
신차를 뽑고, 네.
아, 저 임대 넘버는 아, 아, 계속 쓰고 계시고.
남바는 그대로 동화특수에서 거 쓰고 있고. 예.
그거 계속 같이 하실 거죠? 그러면 이게 합산돼서 세금 많이 내요. 따로따로 해야 돼.
별개로 사업자 별도로.
예, 진짜 피치 못하면 합친 종목 추가하는 게 아니라 따로 분류해서 이제 계산하는 게 좋고.
아, 그
근데
그럼 허가증을 다시 내면 사업자가 바뀌, 아, 다, 아, 그러구나.
당연히 바뀌죠. 명의자가 바뀌는 거잖아요. 예.
신규로 내.
아,
지금 살 때처럼 똑같이 한다고 보면 돼요.
아,
그 사무실은 그대로 써도 돼요.
아,
단 임대차 계약서는 다시 써야 되겠죠.
그렇죠. 그렇죠.
예, 변경, 그거는 부동산에서 먼저 변경하고 구비서로 또 하고 이렇게 변경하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다 주선을 하려고 하는데 허가가 나는지,
음, 음,
네.
그리고 기존에 이제 사업자가 있다.
네.
근데 우리 샵앤샵으로 전대차 계약서를 쓰려고 한다.
음, 음.
그게 가능한지 또 궁금하시고.
이제 없습니다.
음.
다 해결이 됐어요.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 전화 주세요.